도대체가 이게 뭐 세상 돌아가는 게 이게 참 너무너무 끔찍하게 돌아가서 이거 참 에이 참 정말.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몇 달 안 남았어요. 몇 달 안 남았어요 이제. 예. 박사님, 지금 이 시점에 최고의 이슈가 뭘까요? 음.
아, 지금 그 저 종전 선언이 뭐 핫 이슈 중에 하나고, 그리고 이제 그 외교안보 문제를 그 야당 대통령 후보가 이제 엊그제 그 외신 기자클럽에서 그 정리를 좀 잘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음, 음. 자, 나눠서 말하자면 그렇게 종전협정, 평화협정 해서 미군 철수시키고 우리나라를 아프간처럼 밀어제껴서 이렇게 북한 연방제로 가려고 했던데 이거는 일단
네네. 예, 예. 네네. 일단 물 건너 갔다가 답입니다. <laughs>
박수! 이것도 여러분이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되겠습니까? 계속 이충훈 박사님이 가르치고 유튜브 통해서 말하고 여기 와서 토크하시고 또 천하의 전광훈 목사가 강력하게 태클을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맞죠?
예, 예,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기도하면 움직여야 돼.
예,
그래서 기도하고 행동하면 하나님이 역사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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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보다 더 기쁜 일이 이제 두 번째 얘기인데, 엊그저께 윤석열 후보가 뭐 거의 자유우파 대표라고 봐야 되고, 뭐 안철수하고 또 여러 사람하고 또 우리 김경재하고 다 단일화를 하겠죠.
<laughs> 예, 예. 네네. 그렇죠. 예, 예. 네네.
이제 끝에 가면 단일화를 다 할 텐데, 일단은 지금 그 윤석열 후보가 지금 독보적으로 일 등 가고 있는데, 그분이 외신 기자들하고 클럽에서 그 뭐 기자회견 했죠.
그렇죠. 예. 네네. 우리 그 기독당에서 만들어 놓은 거하고 별로 다르지 않은 내용을 다 말씀하셔가지고 조금 좀 놀랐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우리 거 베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뭐 베꼈다라기보다도 참 합리적으로 상식이 있는 사람들이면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어, 그 범위를 전혀 벗어나지 않는 이 정답을 얘기를 했습니다.
첫째는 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대통령 나온다고 하기 전에 나도 누구한테 들었는데 이충훈 박사님의 그 유튜브 있잖아요.
음. 예. 네네.
그걸 공부를 빡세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 그분이 빡세게 해서.
어, 아니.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내가 이 윤석열 의원 저 검찰총장을 언제부터 내 주목하게 되느냐. 여기 있나 영상? 그 나라에서 있는 거 없나? 빨리빨리 좀 도입해놔야지. 응? 내가 광화문에서 그 윤석열 연설한 거 그거 보라고. 근데 없으면 다음 주에 보여주기로 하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런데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제 그 외교 클럽에서 연설한 내용 중에 첫 번째가 뭐냐.
예, 예.
나는 북한과의 주종 관계를 깨버리겠다.
예. <laughs> 예.
그 해설을 한번 해주세요. 해설.
예.
야,
그것도 아주 결정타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그러니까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은 음. 자기는 남북한 관계를 정상화시키겠다.
응,
그럼 지금은 비정상이다 하는 얘기인데 비정상의 내용이 뭐냐?
그렇지. 응.
지금 현재 남북 관계는 주종 관계다. 북한이 주인이고 남한이 종이에요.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기가 참.
여러분, 그 국제정치는 힘의 정치입니다.
응, 응,
힘의 정치인데 지금 대한민국은 돈으로 북한보다 오십 배가 많습니다. 음. 인구가 두 배가 넘습니다. 음. 지디피 이런 거 치면은 저거하고는 상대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응,
그런데 보면은 우리가 종이에요.
응,
북한이 하라는 대로 쩔쩔매고 이 관계를 정상화시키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거는 듣던 중 정말로 그 통쾌한 그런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응. 응. 자, 두 번째 중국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나요? <laughs>
중국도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스스로 중국의 종이 됐습니다.
참 기가 막.
아니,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말이죠. 임기 초에 중국 가서 중국은 태산이고 우리는 그 앞에는 동산이라고 그랬습니다.
기가.
이 세상에 말이죠. 자마이카 대통령도 미국 가서 너가 크고 나는 작다고 얘기 안 해요.
그렇지.
너하고 나는 대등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지.
그게 외교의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대한민국 정도 되는 나라가 중국 가서 너는 태산이고 우리는 동산이다.
이래.
이거는 그것 자체로 그냥 뭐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죠.
그렇지.
그런데 그 중국이 매일 뭐 중국이 하다가 이제 잘 되는 일은 별로 없는데 항상 한국을 이제 얕보고 낮춰보고 그랬는데 대등한 관계로 가겠다. 그리고 중국이 사드 문제 가지고 매일 뭐라고 그러는데 그것은 우리 주권 문제니까 건드리지 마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도 아주
자, 그 다음에 일본에 대해서도 뭐 한마디 했죠?
일본에 대해서도 뭐 우리가 그냥 평소에 하던 말입니다.
정상, 정상회하겠다.
대한민국에 대일 외교가 있냐?
그렇지.
어, 일본하고 매일 싸우자고만 덤비는데 어, 싸우자고 덤비고서 그럼 우리가 이기기라도 하면 괜찮습니다. 지금 다 졌습니다, 솔직히.
<laughs>
여러분, 그 유니클로라는 일본 옷 파는 가게 있죠? 그 옷 파는 가게는 다 없어졌대요. 한국 사람들이 안 가서.
기가 막혀.
그런데 유니클로가 한국에서 파, 매출액이 확 늘었답니다.
급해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 줄 아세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비겁해요. 거기 가서 물건 사면은 창피한 것 같아. 일본 가게니까. 그게 전부 다 인터넷으로 주문한 거예요.
하하.
그래가지고 매출액이 늘었다는 거라.
참.
이런 싸움을 해놓고 어, 이렇게 바보 같은 싸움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그 후보가 지금 일본하고는 우리가 도대체 외교를 하는 거냐 안 하는 거냐. 어, 일본이 저게 왜 중요하냐면은 만약에 한국에서 전쟁이 나고 그럴 때 일본이 없으면 미국이 와서 제대로 싸움을 못합니다.
못해.
뭐 기름이고 뭐고 전부 탄약이고 다 일본에서 되는 거예요.
그렇지.
바로 그런 그 우리나라 안보에도 상당히 중요하고, 그리고 다른 걸 떠나서 우리가 중국한테는 매일 쩔쩔매지만은 중국은 공산 독재 국가입니다.
그렇지.
우리가 일본하고 역사가 나쁘지만 일본은 지금 마음 잡고 민주국가예요. 민주주의 국가고 한미동맹으로 엮여 있고, 그런데 그거랑 매일 싸우자고 그러고 중국한테 가서는 쩔쩔매고, 그것도 정당, 정상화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일본은 이제 영원히 대한민국을 침략하거나 할 능력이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미국이 기침을 하니까. <laughs> 하니까. 그런데 왜 일본하고 자꾸 원수 질라 그러냐면 이게 북한의 짓인 거야.
그렇죠.
그 일본을 떼어내고 미국도 떼어내고 한국을 중국으로 갖다 붙이려고 한 건데 이걸 이번에 윤석열이가 못을 딱 박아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주 뭐 <laughs> 그리고 이제 종전선언 그거 하나인데, 종전선언도 우리 목사님하고 제가 그냥 항상 한 얘기가 뭐냐면은 이 종전선언이라는 것은 육이오를 이제 다 끝난 거로 치겠다.
네. 음.
지금 우리가 육이오가 끝나지가 않아서 휴전입니다.
음.
또는 정전, 그러니까 우리 버스 정전할 때 그 정자예요. 그 전쟁을 하다가 지금 쉬는 중인데 이것을 끝내겠다라고 문재인 씨가 매일 끝내는 선언을 하자라고 얘기하는데, 그걸 끝내게 되면은 직접적으로 피해를 받는 조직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육이오 때문에 만들어 놨는데 그게 꽤 괜찮은 거가 유엔군 사령부입니다.
음.
그러니까 종전선언을 하게 되면 북한이 이제 유엔군 사령부는 가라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하지.
어, 유엔군 사령부는 가라. 그게 직격탄을 맞는 건데, 그거를 그 야당 후보가 어, 종전선언을 하게 되면은 유엔군 사령부가 해체돼서 우리한테 안보에 위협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 다음 단계로 북한이라든가 우리나라 종북 좌파들이 미국 나가라, 그리고 전쟁이 끝났으니까 한미동맹도 해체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시비를 걸기 때문에 한반도 안보에 대단히 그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아무런 효과도 없는데 그런 악영향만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반대한다라고 얘기를 명확히 밝혔습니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윤석열이가 이번에 외교 클럽 가서 연설한 걸 보니까 전부 국민혁명당을 전부 다 훔쳐갔어요. 십이 대 정책을 그대로 가지, 그대로 가서. 내가 언제 가서 한번 로열티를 받을 생각이야. 내가 사용료를 내고 써야지, 사용료를. 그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해놓으니까요, 금방 이렇게 컨닝을 하잖아요. 만약에 우리 안 하면요, 윤석열도 저렇게 못해요. 또 국민들 눈치 때문에 또 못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크다는 걸 알아야 되고.
네.
우리 뭐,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이 저게 잘한다고 해도 윤석열이 혼자는요, 대통령 당선돼도 절대로 촛불 시위를 막을 힘이 있을까 없을까?
어, 저,
그래서 공동정부 해야 되는 거야. 맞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고, 우리가 뭐 욕심 부려서 하려는 게 아니고 공동정부를 요구하는 이유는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특별히 윤석열을 지키기 위하여.
그렇죠.
지금도 이명박하고 박근혜 지금도 깜빵 가 있는데 다음은 윤석열 순서요. 가게 돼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 먼 거리를 보고 이렇게 우리 기도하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아멘.
어.
자, 우리 명쾌한 우리 <clears throat> 이 박사님 다시 한번 감사 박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